너무 예쁘죠? 이 베스트 되게 잘 보이죠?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. 얘가 차콜이에요. 차콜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그리고 이 반플리츠는 여기에 이게 끈이 달리니까 너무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입어주시면 돼요. 이 스커트랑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디테일이 너무 좋아. 이렇게. 여기다가 완전 돈 100만 원. 이렇게 입으면 진짜 돈 100만 원 이상의 너무 예쁘지 않아? 진짜 너무 예쁜데? 약간 파진 거, 지금은 파진 거 입으셔도 돼요.